지금 시간은 1시. 비행기 시간이 4시인데 3시간 전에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첫 식사. 아, 좋다. 나도 술 마셔서 졸려. 완전 꿀잠 잘 듯? 행복한가요? 대답해줘.
피다 피 우리.
하카타역 버스 티켓은 오른쪽 옆 발매기? 오른쪽 옆 발매기? 이건가? 티켓 머신. 아, 여기 있다.
하카타여행 버스는 밖에 나가서 4번 정류장.
안내가 잘 돼 있네.
<laughs> 개이득이다.
그럼 우리 이걸로 하카타역 가는 거 두 개를 현금으로 살까?
응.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응.
처음으로 사는 버스 티켓.
동전 짱 많지? 이래서 동전 지갑을 가져온 거야. 한 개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하나밖에 안 나왔다.
두 개 나왔다. 날씨 너무 좋아. 진짜 완전 선선하고 옷차림 완전 잘 입었어.
아, 그러네.
저기 끝에가 4번 같아. 170엔이 뭔지 구분할 수 있겠어?
음.
일단 버스를 타긴 탔는데 이 티켓을 검사를 안 하셔가지고 내릴 때 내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도착. 멋지다. 아, 평화롭다. 그림 같다. 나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찍어주면 좋을 텐데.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짐을 드는 거지. 괜찮네. 일단 갔다 바로 나오자.
그래. 이틀 동안 묵을 숙소 도착.
백화점 갔다가 모츠나베 먹으러 왔어. 짠하자. 짠! 말고기 육회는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빠가 시키자고 해서 시켰어요. 모츠나베? 와우. 오빠가 추천받아서 온 요코미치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물수건. 따뜻한 물수건 주니까 되게 좋다. 알려지지 않은 현지 맛집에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구글맵 평점이 진짜 좋아요. 냄새가 미쳤다.
이게 염통이야.
이게 염통이야? 얘도 진짜 맛있겠는데? 진짜 이건 냄새가 미쳤어. 와, 기름기 잘잘. 어때? 어때? <laughs> 너무 맛있어 하는데? 김 나는 거 봐.
우리나라로 치면 삼겹살인데 육즙 가득 차가지고 그 소금에 구운 느낌.
진짜 맛있다. 염통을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염통이 내가 봤을 때 최고다. 한국의 그 염통은 조그만 하잖아. 근데 이건 너무 통통해.
그동안 내가 먹었던 퍽퍽한 염통이 아니야.
이거 10개 시키자.
짠을 안 할 수가 없는 맛이야. 짠. 와, 이건 진짜 비주얼이 사기다. 어떻게 이렇게 예뻐?
와, 미쳤다. 와, 진짜 부드러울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짜진 않아?
안 짜, 안 짜. 아, 아니잖아. 그냥 명란 맛이 어이가 없어. 그 짠 명란 그게 아니라 계란하고의 조합이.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 먹어도 돼.
와.
<laughs> 이것도 미쳤어?
옛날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멕시칸 치킨, 기본 치킨인데 짭조름하니 맛있어.
응. 응. 너무 귀여워.
가려져?
귀여워. 귀여워. 미니스톱 오랜만. 오랜만. 편의점 쇼핑했지. 뭐뭐 샀어?
몰라, 신기한 것들 많이 샀는데 한국에 없는 것들로만 다 샀어.
복숭아물이랑 내일 아침에 먹을 녹차 시폰 빵이랑 그리고 로손도 털러 갈 거야.
녹차 쉬폰.
열려라.
참깨.
여기가 맛있는 거 더 많아 보여. 이곳은 천국인가? 오빠, 여기가 종류가 더 많아.
이게 맛있어 보인다.
먹을까?
이거 하나 해볼까?
녹즙 주스 같은 거네?
응.
난 이 블루베리도 하나 먹을래. 그 녹색이랑 이 블루베리 먹자.
이거? 이건 우유 들어간 거야.
기억나? 이 요거트?
어, 사자.
그래, 사자. 여기가 더 맛있는 게 많네. 뭔가 더 정리도 잘 돼 있네. 우리 아까 간데 패밀리마트인가?
어. 이거 사?
이거 그때 오키나와 때 맛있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진짜 맛있었어. 엄청 많이 샀다. 가자꾸나. 헐, 참이슬 있어. <laughs>
근데 3,000원이야.
3,000원이라고?
응.
얘네 뉴진스 아니야? 뉴진스 있어.
몰티제스 정주. 몰티제스 정주. 몰티제스 정주.